스타벅스에서 온라인 중수셀러 카페 스터디 모임 오늘 6명 간단하게 모여서 좀 2시간 뭐 얘기해 보려고 이렇게 갑자기 스터디 번개를 쳤습니다. 오, 이쁜 게 많아.
네네네. 컨설팅도 듣고 강의 다 들었어요.
아, 그걸 들으셨어요?
네. 근데 이게 틀린 말은 아닌데 제가 사실 3개월 했다 그랬잖아요. 사실 저는 그분 그걸 듣고 미리 그냥 뭐 카테고리 정하지 말고 막 올려라 해서 저도 막 올렸거든요. 근데 진짜 뭐 판매가 너무 뜨문뜨문하게 <laughs> 일어나다 보니까
저는 100% 이상이에요.
라는 걸 찍어서 판매를 해요. 그러니까 똑같은 제품인데 브랜딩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다른 거예요. 그래서 만약에 알루아님이 만약에 결정된 게 뭐냐면은 제가 그 줌 라이브 그
일단은 아까 말했던 그 쿠팡에 아이템 위너로 이렇게
아, 묶고 있다. 그래서 내가 예를 들면은 머그컵을 이제 판매하려고 올리는데 이 상품 이렇게 팔고 있어가지고 리뷰도 막 한 10개 쌓이고 판매 건수도 막 이렇게 막
일단 위너가 되려고 해도 사람들이 관심에 의해서 위너가 돼야지 그나마. 제가 그걸 좀 약간 이걸 보면서 그걸 얻은 거예요. 한번 그렇게 팔아보세요. 저는 이제 앞으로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제가.
깡님이 이때까지 다
그 키워드가 딱 여기까지밖에 못 올라가요. 내가 그걸 여러 번 시험해봤거든요. 그래서 방금 얘기하셨잖아요.
자, 스터디 마치고 내려갑니다. 네, 오늘 아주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저 포함 6명 스타벅스에서 굉장히 즐겁고 열띤 대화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. 한 두 분은 그냥 시작하시는 단계셨고요. 또 두 분은 한 몇 달 정도 하신 분, 그리고 또 1년 하신 분, 또 한 분은 또 1년 이상 정도 하셨던 것 같고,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게 좀 경험이 차이가 있을 것 같아서 좀 그런 마음을 좀 가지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내가 와서 방해가 되지 않을까? 전혀 아니죠. 그러니까 이게 윈윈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처음 오시는 분은 배우시니까 좋고요. 내가 뭘 떠들어주고 알려줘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오시는데 안 그렇습니다. 예. 왜냐면은 본인도 소비자의 입장이고, 그리고 그냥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만 해도 사실 도움이 되거든요. 왜냐면 자기가 고민거리나 아니면 경험했던 거를 알려주면서 자기도 모르게 뭔가 깨닫게 돼.
그걸 좀 오늘 봤습니다. 그리고 뭐 오셔서 어떻게 보면은 제가 엄청 오래 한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저는 농축된 3년이라고 했습니다. 시간을 되게 쪼개서 쓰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저한테 물어보실 것도 많겠죠. 그리고 제 유튜브를 통해서 카페에 가입하고 그 카페에서 그 소모임, 뭐 스터디 모임이나 아니면 알코올 번개 뭐 이렇게 해서 모여서 대화를 나누신 거기 때문에 제 생각에 공감을 많이 하시고 저한테 좀 질문하실 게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며칠 전에 제가 뭐 수입하는 법 이렇게 말씀드려 영상 올렸는데 그걸 보고 좀 엄청 도움이 되셨다, 방향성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 주신 분도 계셨고, 그리고 거의 진짜 아예 좀 지식 배경이 없는 분도 컨설팅 해드리듯이 이렇게 좀 얘기해드렸고, 사실 좀 이렇게 말하면 좀 민망한데 뭐 몇십 몇백만 원 준다 그래도 그런 시간을 좀 갖기는 어렵지 않나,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근데 그냥 본인 마실 커피값만 내고, 또는 나중에 저번 주엔 제가 대관을 해가지고 그 대관 비용하고 식사 비용까지 다 걷어서 진행했지만 뭐 제가 돈을 번 것도 아니고, 그죠? 근데 저는 왜 이렇게 하죠? 네 의도가 뭐냐 이러실 수도 있잖아요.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. 얘기를 저는 계속 뭐 영상에 이야기를 했고, 카페를 솔직히 키우고 싶다, 저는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. 동호회를 저는 좀 활동을 많이 했어요. 동호회. 그러니까 뭐 옛날에는 막 자동차 동호회, 그리고 캠핑 동호회, 자동차를 사잖아? 꼭 그 동호회 활동을 해. 그리고 사람들을 만납니다. 그리고 내가 다 이해하는 거나 아니면 물건 산 거나 좋은 정보나 이렇게 막 공유하고, 사람들이랑 또 모여가지고 소주도 한잔하고 이런 거를 좀 좋아했습니다. 그냥 모으고 모임대 가고 떠들고 좀 이런 성격이에요. 이런 성격이에요. 입이 안 움직였어, 씨. 내 미모지 나 따라 안 올 거야. <laughs> 이런 성격이었는데 그거를 제가 아예 그냥 판을 만드니까 너무 재밌는 겁니다, 솔직히. 그래서 이거는 뭐 사업적으로 이 카페를 어떻게 쓰이기보다 지금 마음은 뭐냐면 그냥 동호회처럼 즐거운 동호회, 여기서 만남을 가지시고 그리고 인맥을 만드시고, 사실 아이템 소싱하는 게 결국엔 사람이 파는 거거든요. 그 물건을. 안 그래요? 잘 생각해봐요. 그 물건을 누가 갖고 와요? 수입을 해요. 또 누가 제조를 해요?
결국엔 사람입니다. 사람. 한 다리 두 다리 건너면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. 예. 그러니까 훈이아빠 다리를 건너서 다른 사람을 알게 되고 그 사람 다리를 건너서 또 더 좋은 공급업자를 만날 수 있는 겁니다. 어렵게 찾지 마세요. 도매매 도매꾸. 그리고 제가 무료로 밑에 지금 링크 댓글에 무료로 뭐 남들은 돈 받고 글을 링크 공유를 하더라고요. 100개 뭐 이렇게 200개. 근데 제가 지금 뭐 애완용품, 그 다음에 뭐 주방용품 뭐 이렇게 도매 업체 정리해가지고 밑에 공유했죠. 거기서 물건을 찾으면 사실 되게 어려워요. 근데 용기가 없으시면 거기서 하시는 거고, 무슨 용기? 사람 만날 용기. 그럼 그렇게 일단 해보시고, 왜? 할 수 있는 걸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올리시고, 사람 만나야 됩니다. 사람. 제가 해보니까 그래요. 저는 뭐 운 좋게 자사몰 잘 꾸려가면서 제 고객들을 만나갔어요. 저는 사실 제 고객들을 만나면서 단골 장사를 해왔습니다. 결국엔 사람이거든요. 만나세요. 네. 제가 그 공간을 한번 마련해 드리고 싶습니다. 지방에 계신 분들, 그러니까 저는 지금 경기도 일산에 있지만 지방에 계신 분들은, 그러니까 서울에 계신 분들 마찬가지예요. 오늘 강북구에 오신 스승님, 그분한테 제가 그 강북구에서 주최해라. 내가 사람도 모아줄 수 있고 나도 시간이 되면 갈 수도 있다. 그렇게 일단 모이면 초보밖에 안 모이겠지? 아닙니다. 좀 해보신 분들도 와요. 진짜요. 공급자, 도매업자 오세요. 근데 너무 내가 내 물건을 털기 위해서, 팔아먹기 위해서 이런 사람이 포착되잖아? 강퇴할 겁니다. 예. 진짜 주실 거면 팔리고 있는 물건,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2만 원에 잘 팔리고 있는 물건을 10,000원에 줄 거면 공급하세요. 아시겠죠? 그런 게 아니고 담을 쪽쪽 다 빨린 거 씨, 그 털어버리려고 하는 거면 그냥 원가로 주던가. 예? 아무튼 뭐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뭐 이런 얘기를 하려고 했던 게 아닌데, 아무튼 사람을 만나야 좋은 물건을 저렴하게 공급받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진짜 친해지면 후정산도 가능해지는 겁니다. 그러면은 진정한 무재고 무자본이 되는 거죠. 이해되시죠? 도매매 도매격에 있는 거 무자본 무재고 돼요? 안 되잖아요. 아니, 무재고는 되죠. 돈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재고도 <laughs> 웃겨. 그 새끼들도 없어. 네. 뭔 말이냐면 나한테 주문이 들어왔어. 근데 거기 주문하려고 들어가잖아요. 없어요. 그런 경우가 많이 느끼실 거예요. 오늘 만나신 분들 중에 유료 강의를 몇백만 원 주고 들으신 분들도 계세요. 와, 이건 답이 안 보이는구나. 그러니까 강의를 알려주는 사람도 유료 몇백만 원 받고 강의를 알려주는 사람도 제대로 그냥 맞춤식으로 길을 알려주면 좋은데, 그게 사실 현실적으로 어렵지가 않습니다. 네. 작년과 올해가 틀리고요. 이번 달 초와 지금이 또 틀립니다. 현재 영업을 하고 있고 판매를 하고 있고 고민하는 셀러들하고 만나서 노하우를 배우셔야 되고요. 그리고 방향성을 점검 받으셔야 됩니다. 네, 제가 만나보니까 되게 좋네요. 이 스터디가 대만족입니다. 아마 가시는 분들은. 네. 그래서 용기 내서 오세요. 제가 진짜 뭐 돈 같은 거 생각 안 하고 나의 이득을 생각 안 하고 그냥 순수하게 제가 매니저가 됐기 때문에 이 카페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즐겁고 그 다음에 뭔가를 얻어가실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가고 싶어서. 근데 사실 제가 방향성이 이래요. 더 좋은 카페에서 더 좋은 정보나 이런 건 얻으실 수 있거든요. 근데 저는 제가 뭘 만들어 드리려고 하는 거죠? 사람을 만들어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. 예. 결국엔 사람이거든요, 사실. 좀 고민을 했어요. 네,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? 아시겠죠? 예. 아무튼 좀 많이 피곤하네요. 야, 오늘 유튜브 네 번째 영상입니다. 그냥 저는 가볍게 이렇게 찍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하는 거고, 이거를 뭐 괜찮다고 느끼시는 것 같아요. 제가 좀 중간에 쓸데없는 이런 얘기도 하는 것 같은데 편집도 안 하고 지금 자막도 안 넣잖아요. 그럼 뭐 장점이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, 이게. 왜냐면 그냥 운전하면서 들으셔도 되잖아요. <laughs> 자, 아무튼 말이 길었네요. 여기서 찰랑찰랑 이렇게 또 찰랑찰랑 한번 해드리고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 만나셨던 분들 반가웠고요. 다음에 또 식사하고 밥 먹고 뭐 시간 되면 그렇게 하자고요. 반가웠습니다. 또 봬요.